너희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던 경험이 있기 때문이다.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만일 그들이 너희 때문에 고통받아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을 것이다. 그러면 나의 진노가 맹렬하여 칼로 너희를 치리니 너희 아내들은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들은 고아가 될 것이다. 네가 만일 내 백성 가운데 가난한 자에게 돈을 빌려주면 이자를 받지 말고 채권자처럼 굴지 말라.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았다면 해가 지기 전에 반드시 돌려주라. 그것은 그의 몸을 가릴 유일한 옷이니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들을 것이니 나는 자비로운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너는 하나님을 모독하지 말고 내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라. 너의 곡식과 포도주에 처음 난 것을 드리라. 네 아들들도 마찬가지로 내게 드리기를 미루지 말라. 내 소와 양도 이와 같이 하되 7날 동안 어미와 함께 두었다가 여덟째 날에 내게 바쳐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고기는 먹지 말고 개에게 던져라.